자, 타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타원은 이 초점이 X축에 있는, 그죠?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삼, 영, 여기가 삼, 영 이렇게 있고, 뭐 F 다시 F. 그리고 여기가 타원이 초점이 X축에 있는 이런 모습. 그럼 여기가 이제 A잖아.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는 이에이라고 하잖아. 장축의 길이. 그래서 그게 거리의 합, 이게 장축이 이에이라는 말이잖아. 그죠? 십. 그래서 A가 오라는 말이죠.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이게 피타고라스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 장축이 A니까 A제곱이 큰 거고, 또 이렇게 이거는 장축이 B잖아. 그죠? 그럼 B제곱이 제일 큰 거야. 그럼 A제곱은 B제곱, C제곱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F가 C잖아. 그럼 여기 구지. 여기 이십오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십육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B가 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사, 여기 마이너스 사. 그치? 그래서 이 식은 A제곱이 이십오분의 X제곱, B제곱은 십육이니까 십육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식을 찾는 거고, 여기는 이번에는 초점이 Y축 위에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B인데 B를 어떻게 알아? 여기서 거리의 합이 팔이잖아. 그러니까 장축이 B잖아. 그러니까 이비가 팔이니까 B는 사야. 저 위에가 사고 밑 아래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럼 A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 여기는 초점이 Y축 위에 있으면 B제곱이 큰 거야. 그러니까 B제곱, A제곱, C제곱 이렇게 있을 때 C는 사라고 돼 있잖아. B는 십육이라고 돼 있고, 그죠? 그러면 A제곱이 이렇게 있으니까 넘어가면 십이잖아. 그러니까 A제곱이 십이분의 X제곱, 그죠? 또 B, B제곱은 십육이잖아. 그러니까 십육분의 Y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찾는 거라고. 그러니까 A, B, C만 찾으면 되잖아. 여기는 이 X축 위에 있으면 장축이 이에이가 십이니까 A 나오죠. 그 다음에 이 에이비씨의 관계를 가지고 찾는 거라고. 알겠지?